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All the fields we go, laughing all the way. Bells on bobtails ring, making spirits bright. What fun it is to ride and sing sleighing song tonight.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Hey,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그 크리스마스 과자네.
음.
이런 그림인가 보네.
음.
다 만든다던데? 됐어, 됐어. 나 크리스 나이스, yes. 어? 와! 대회냐? 두 번째 대회인가? 뭐지? 랑 밖에는 없어.
음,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군요. 추리를
응.
누가 고기를 빠뜨린 줄.
어, 설아 우리 손 씻고 오자. 아니 그 상태가 겉에 좋아 보여가지고 마취 전 검사했는데 검사 상태도 좋고 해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을 테고, 그래서 내가 얼른 갔다 와야겠네.
응, 응, 어,
밥 먹고. 아, 하고 있어.
어. 그렇지 않아도 왜 오래 걸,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했어.
눈에 들어가면 엄청 아프다.
아빠 눈에 들어. 밥을 너무 많이 와. 어, 열매 모으면 열매 장사. 와. 이거, 이거 되게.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올라프.
<laughs>
산타 할아버지.
일단 너 하나, 너 쓸 거 하나. 응.
하나, 크리스마스 트리.
그래, 그걸로 해. 응.
이거 하나 사고. 음, 우와.
괜찮지? 느낌 괜찮다.
예쁘겠다. 이거 쿠션 이렇게 씌워놓으면 되게 예쁘겠다.
음, 음.
트러플.
큰 것도 있고.
<laughs>
요거 하나 하자. 큰 거.
이거 저렇다.
큰 거, 큰 거, 큰 거.
이거.
어.
큰 거 같지? 이렇게 두 개.
밖에는 큰 거 해야 돼. 그래?
응? 일단 여기 글씨 써있고 방울, 트리, 이것도.
그래. 응, 그래. 그걸로 하자. 응, 그걸로 하자. 이거. 맞지?
응, 붙이면 되니까.
그래. 요것도 하나 하자.
잠깐만, 누가 이걸 떨어뜨려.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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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안녕.
응, 응, 해봐.
안녕.
될까?
와우.
될까? 아이고.
진짜.
그래.
티처까지 걸그루.
아, 그래.
펩시콜라.
탄산수야.
왜?
별이 휘었네.
별.
여기 내 방 침대 위에 그 사물함 있잖아. 거기 사물함에 내 방에서 한번 연습해봤는데 내 방 침대 있잖아.
어. 어.
거기 위에 사물함인데 안 돼?
어.
하나 있었던 것 같아.
옛날에 어렸을 때도 있었겠지만 그 장난감 어, 아빠 혼자 할 수가 없어.
네. 거기.
또 전자레인지 너무 뜨거워가지고 땡땡땡 땡땡땡. 오, 뜨거워. 세상이 아니었는데. 와, 아, 저, 저 마요 캔인가? 얘네들 없이 어떤 킥이 나올지 기대해주세요. 파일이 두 개밖에 안 나왔거든요. 하지 않는 게 가장 좋고요. 내 마음이 미안했어. 와. 우유만 할 필요한데.
어, 우유 줄게. 이게 뱅쇼고.
이거, 이거,
음.
이거, 이거 시원하다.
어, 줄게. 이거 먹어봐, 서율아. 먹어봤는데 샹그리아.
샹그릴라? 음, 맛있다.
파운드케이크 괜찮아?